이게 바로 트릭아이. 별거 없어요. 몇 가지만 빼고요. 누구나 즐길 수 있죠. 그래서 연령에 관계없고 또 누구와 함께라도 즐겁죠. 관람하는 방법도 특별해요. 사진 찍는 것도, 상상력을 충전하는 것도, 작품 속으로 들어가는 것도. 어머, 너 담배도 피니?
Yep.
어쭈! 이제 명화 사이를 왔다 갔다 이렇게. 새로운 스토리는 이렇게. 교양을 이렇게. 그 매너 끝내주네요. 예술이 전보다 과학적이에요. 이젠 원근법도 이용하고 투디가 쓰리디로 보여요. 즐거움이 한층 다르죠. 좋은데 포즈도 바뀌었어요. 이젠 누울 수도 앉을 수도 있으니까. 댓글 엄청 달리겠어요.
Thanks.
사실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어요. 이제 개성적이거든요. 그냥 뽐내세요. 특별한 건 뭐 이 정도?